엿 한번 제대로 먹었어. 그치? 이유나 좀 알자. 대체 왜 이러고 사는 거야? 너 같은 실력으로 이런 변방에서 심지어 돈도 안 되는 외상센터라니.
어이구, 어이구, 이바토 원장. 그 병원 찾아다니다가 길 위에서 죽는 환자들이 얼마나 될 것 같아? 그리고 그 사람들 대부분이 사회 취약층이라는 거. 그거 알고나 있어?
그래서 여기에 외상센터 하나 짓는다고 뭐가 달라지는데?
뭐 우리 돌담병원 반경 한 시간 내에 있는 그 누구도 병원 찾다 죽게 되는 일, 뭐 그런 일 없게 되었지.
뜻은 가상하다만 너 하나 그런 뜻 갖는다고 세상이 바뀌진 않아.
아니, 넌 세상 바꿔보겠다고 이 짓거리 하냐? 나 아닌데.
뭐야?
나는 사람 살려보겠다고 이 짓거리 하는 거야. 죽어가는 사람 앞에서 그 순간만큼은 내가 마지노선이니까. 내가 물러서면 그 사람 죽는 거고, 내가 포기하지 않고 조금만 더 노력하면 그 사람 사는 거고.
미치겠구만. 그 나이에 아직까지 그런 비현실적인 꿈을 꾸고 있다니.
그것을 전문 용어로 개모 부린다고 그러지. 아, 좀 더 고급진 말로는 낭만이라고 그러고.
낭만. <laughs> 낭만. 과연 그런 개소리에 동조할 의사가 몇 명이나 될까? 당장 몸만 고되고 돈도 안 되는 이런 병원에 남아있을 의사가 과연 몇 놈이나 되겠냐고. 응?
난 그렇게 믿고 있어. 아직은 의사 사장님 되고 싶은 애들보다 의사 선생님 되고 싶은 애들이 훨씬 더 많다고 말이야. 아, 임범이 포함해서 말이야.
낭만 보존의 법칙.